혹 한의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 꿈 소중히 간직하고 노력했으면 좋겠어. 충분한 의미가 있거든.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을 싫어해. 이건 본능이야. 부족 사회에서 아주 오랜 기간 생존해온 인류에게 새로움이란 굉장히 큰 위험이었거든. 새로운 것, 잘 모르는 것을 대할 때와 싫어하는 것을 대할 때 굉장히 비슷해. 한의학을 잘 몰라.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들이 종종 보여. 좀 마음이 아파. 사실 한의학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치료가 가능하거든. 형이 생각하는 좋은 치료란 부작용이 없이 환자가 기존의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야. 한의학으로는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정말 훌륭한 치료가 가능해. 한의학을 좀 쉽게 알려주고 싶어. 침은 왜 효과가 있을까? 기존에 통증이 있는 부위에 침을 놓으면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몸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뾰족한 무언가가 몸 안으로 들어왔어. 아이고 큰일 났네. 상처가 난 것 같아. 지금 무언가가 들어온 곳으로 영양성분 가득한 혈액과 치유, 회복, 면역 관련 물질들을 모두 보내자. 이런 신호가 발생해. 상처난 곳에서 맥이 뛰는 느낌 느껴본 적 있지? 같은 맥락이야. 자, 그리고 통증 있는 부위가 아닌데 왜 다른 부위에 침을 놓을까? 자율신경계를 좀 알아보자. 우리가 싸우거나 도망칠 때, 그러니까 에너지가 필요할 때는 교감신경계가 활성화가 되고, 푹 쉴 때, 밥 먹고 소화시킬 때, 그러니까 재충전할 때는 부교감신경계가 활성화가 돼. 혈자리에 따라 깊이 자입되는 부위가 있거든. 체내에 깊게 자입이 되면 몸 입장에서는 아이고 외부 물질이 몸 깊이 침입했네? 이건 흡수해서 분해하자, 탐식해버리자 신호가 발생하며 부교감신경계가 활성화가 돼. 즉 재충전하는 모드로 진입하게 되지. 그래서 한의원에 치료받으러 가면 코 고는 소리를 아주 많이 들을 수가 있지. 한약은 어떨까? 일본의 저명한 의사 시라사와 다쿠지는 이런 내용을 책에 썼어. 항암 치료를 극구 거부하는 환자에게 대안으로 무를 갈아서 먹으라고 했다. 그리고 추적 관찰을 했더니 호전을 보였다. 아마 무에는 현재 밝혀지지 않은 파이토케미컬의 효능이 있을 것으로 사료된다. 하도 의사 선생님들의 말씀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저명한 의사 선생님의 의견을 가져왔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한국과는 다르게 의과 한의과 사이가 좋아서 교류가 활발하지. 무튼 현재 과학적으로 밝혀진 식물의 파이토케미컬은 전체의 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고 추정되고 있어. 한의학에서는 이 밝혀지지 않은 파이토케미컬의 효능을 아주 오랜 기간의 임상 경험으로 파악하고 있지. 한의학은 기다려줄 뿐이야. 이 파이토케미컬을 밝혀내고 모두가 활용할 수 있기를. 그런데 참 아쉬운 점이 뭔 줄 알아? 당장 써봐야 할 상황에 그게 밝혀지길 기다리다가 써보지도 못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이야. 형 아버지가 자가 면역 질환을 앓고 계신데 병원에서 처방받는 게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 그리고 소화제야. 면역이 과활성화되어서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면역 반응을 억제시키는 치료를 하는 거지. 그런데 한의학의 관점이 뭔 줄 아니? 왜 면역 반응이 과활성화가 됐을까를 생각하는 거야. 면역 반응을 억제시키는 치료가 아니라 예민해져서 고장난 면역계를, 과활성화된 면역계를 진정시키고 안정시키는 치료를 하는 거야. 다행히 지금은 형이 한약도 지어주고 침치료도 종종 병행하며 생각보다 빠른 호전을 보이고 있어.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다고 하더라고. 호전되리라 생각은 못하셨고 결국 중환자실에 갈 줄 알았다고 고백을 했대. 그 의사 선생님은 형 아버지께서 한약 병행 치료 중이시라는 사실은 모르시는 상태지. 아시게 되면 간 손상, 레퍼토리를 이야기하시며 복용 중단하라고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러면 아버지께서는 혼란이 올 수 있으니 굳이 이야기하지 말라고 했어. 그런데 정말 반드시 알아야 할 게 자신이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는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안 돼. 그게 나와 파이를 나누는 경쟁 업종이라도 말이지. 예를 들어 형은 자동차 엔진에 대해 아는 것이 없어. 그래서 그 분야에 대해 좋고 나쁨을 제대로 말할 수 없어. 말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해. 혼란을 조장할 수 있거든. 이런 것과 같아. 한약이 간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건 의과를 전공하신 의사 선생님께 들을 것이 아니라 한의과를 전공한 한의사 선생님께 들어야 해. 그 부분에 대해 훨씬 더 잘 알고 있는 전문가니까. 우리가 자동차 엔진이 고장났다고 해서 커피 바리스타에게 고치는 법을 물어보진 않잖아. 같은 이치지. 그리고 참고로 간 손상의 가장 큰 원인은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이 맞아. 어쩔 수 없는 부분이겠지만 사실은 사실이야. 이야기가 조금 길어졌는데 한의학에 대한 편견이 조금 사라졌으면 좋겠네. 형은 한의사 집단에 속해 있거든. 진짜 놀라운 점이 뭔 줄 알아? 진심으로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가장 사랑하는 본인의 가족에게 가장 자신 있게 침치료와 한약을 권할 수 있지. 한 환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 신생아에게 자신이 달인 한약을 먹이는 한의사를 보고 신뢰가 생겼다고. 이런 집단이야. 혹 한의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 꿈 소중히 간직하고 노력했으면 좋겠어. 충분한 의미가 있거든.